화려한 도시와 소박한 어촌이 공존하는 부산. 파고들수록 더 빛이 나는 이곳은 부산의 섬 기장입니다. 정겨운 포구에서 출발하는 기장의 산책길, 오늘 이 길에선 또 어떤 이야기를 만나게 될까요?
바다를 이렇게 가까이에서 편안하게 느끼면서 가는 이 부산의 또 다른 매력을 제가 흠뻑 느끼고 있습니다. 또 뵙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아, 여기는 기장이잖아요.
네.
예, 기장 공수마을?
네.
어떤 곳인가요?
네, 이곳 공수마을은 어촌체험마을로 유명한 곳인데요.
네.
근데 또 한 가지 주목해야 할 점이 있어요.
음.
바로 어, 해안누리길 이십팔 번 코스의 시작점이라는 것인데요.
어.
이곳에서부터 죽성항까지 약 십일 점 팔 킬로미터에 이르는 한 네 시간 정도 소요되거든요.
아. 네.
그런 해안 누리길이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음, 음. 그리고 보니까는 이렇게 벌써 향기가 여기저기서 아주 고소한 냄새가 나거든요.
네. 네.
기장하면 꼼장어가 유명한가 봐요.
네, 아시네요. 기장 꼼장어는 또 특히 짚불로 구워내기 때문에 또 독특한 맛을 즐길 수 있거든요.
어. 오.
함께 먹으러 가보실까요?
네. 도대체 왜 유명한지 우리가 직접 확인을 해보죠. 자, 먹으러 한번 가봅시다.
네.
네, 갈까요? 네.
노릇한 냄새가 발길을 이끄는 공수마을은 흔히 곰장어라 하는 먹장어 구이가 유명한데요. 특히 이 마을에서는 볏짚을 이용해 먹장어를 구워내 그 맛이 아주 독특하답니다.
껍질이기 때문에 기름이 많아가지고 타진 않습니다. 안에 이제 육즙을 계속 이제 껍질이 보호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좀, 좀 타는 감은 좀 있어도 속살은 하얗게 기름기가 잘잘 흐릅니다.
짚불에 강한 화력을 만난 먹장어, 새카만 모습이 조금 당황스러운데요.
형체를 잘 모르겠어요. 뭐라고 말하기 전에는.
예.
이제는 무슨 작업을 해야 돼요?
예, 이제 상꼼장어를 직접 볏짚에서 구웠습니다. 구, 구워가지고 왔는데 이 껍질 때문에 타질 않습니다.
네. 네.
타질 않는데 이 안에 육즙이 그대로 보관, 간직하고 있기 때문에 한번 벗겨볼게요.
아.
예, 예.
이제 벗기는 작업을 하는 거죠?
제가 시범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네. 됐다요. 생각보다 되게 쉽게 벗겨지는데요?
예, 안에 기름을 머금고 있어서 쉽게 벗겨질 겁니다.
네. 오. 쭉, 그냥 이쁘게 쭉 잡아당기고, 그 다음에 또 꼬리를 이렇게 하면 탱글탱글.
꼬리. 아유,
냄새가 얼마나 고소한 냄새가 나는지 몰라요, 지금. 이 김 모락모락 나시는 거 보이시죠? 온전히 껍질만 타서 구워지고 속은 이렇게 말랑말랑 이렇게.
예, 예.
허, 그러니 얼마나 맛있겠어요? 상상만으로도 지금 맛있겠다요.
시커멓게 탄 껍질 안에 숨어있던 탱글한 속살. 직접 벗겨보니 그 맛이 더 궁금해지는데요.
우와, 기장의 장어구이 맞죠?
예, 꼼장어. 예.
꼼장어구이, 예, 완성이 됐는데 짚불에 구운 꼼장어를 정말 장갑 끼고 쑥 벗기니까 껍질이 그냥 수르르, 그리고 알맹이만 이렇게 통통하게 C자 모양의 꼼장어가 완성이 됐습니다. 근데요, 그 꼼장어를 짚불에 구워야 하는 이유가 있을까요?
예, 꼼장어는 자체에 좀 비린 맛이 좀 있습니다.
음, 장어는 네,
바다 뭐 생선이라 그래서. 근데 짚불에다 구워버리면 그 비린내가 싹 같이 이제 날아가는 거죠.
비린내가 예, 훈연이 되고, 어,
그리고 짚불의 향을 또 다시 훈연이 되고, 그래서 좀 구수한 맛이 또 일품입니다.
어, 자, 그래서 먹어보려고 하는데 어떤 방법으로 먹을까요?
예. 예, 일단은 꼼장어는 맛을 달라면 참기름에 찍어갖고.
네,
예.
일단, 예.
식감이 어떻습니까?
우와, <laughs> 사각사각, 이게 웬 말이래요? 원래 이래요?
예. 꼼장어는 자체 껍질이 있기 때문에 짚불 꼼장어의 높은 화력, 육백 도에서 한 팔백 도까지는 올라갑니다.
그쵸? 음,
그 화력에서 쫄깃한 이 본연의 맛이 나오는 거죠.
우와, 그렇죠. 이거를 초장에 찍어서 살짝, 그죠?
예.
초장에 찍거나 채소와 곁들여 먹어도 좋지만요. 이곳에는 먹장어를 즐기는 더 특별한 방법이 있습니다.
음, 음, 그냥 먹어요.
바다의 맛이 나죠.
진짜, 음, <laughs> 완전 환상이죠. 누가 꼼장어를 이렇게 미역에다 먹을 생각을 하겠어요. 꼼장어는요, 기장에 오셔서 기장 미역에다 싸서 먹으니까 이게 제맛이네요. 와.
고소한 한 끼의 추억을 만들고 나서는 길. 자그마한 선착장 곳곳에선 특이한 등대들이 자꾸만 눈길을 잡아끄는데요.
네, 어, 어, 예, 안녕하세요, 위원장님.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네, 아유, 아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추운데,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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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아니, 근데 위원장님, 여기는 왜 이렇게 등대가 많아요?
여기가 어, 조용한 어촌 마을인데도 불구하고 이 특징 있는 등대가 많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그래서 여기가 지금 여기서 보면 이 다섯 개의 등대를 다 볼 수가 있는데, 지금 이게 젓병등대부터 해서 또 뒤에 보이는 어, 닭벼슬 등대, 그 저기 보이는 저 등대가 월드컵 등대.
네. 어, 빨간 거.
예, 예.
월드컵 등대.
그 다음 저기 그 로봇 같이 보이죠?
예, 마징가 제트 같이.
어, 마징가 제트 같이 보이는데 저기가 장승등대예요.
네. 그럼 실제로도 등대 역할을 하는 거예요?
어, 예, 지금 이 등대가 거의 이제 조형의 역할을 하고 있는데, 이제 보시다시피 암초들이 많아요.
아니면, 네. 네네.
그래서 여기서 불은 밝히고 있습니다. 밝히고 있는데 실제 어, 우리 부산의 대표적인 태종대 등대라든가 어, 그런 것 같은 역할은 지금 큰 역할은 아니고, 예.
큰 역할은 아니고 암초 정도.
예, 예, 예.
이, 그래도 역할은 역할이네요.
역할이죠. 그래서 요 불빛을 보고 여기 소형 선박들이 이렇게 찾아옵니다.
예. 음. 아.
예.
내내 바다를 옆구리에 끼고 이어지는 길. 기장의 더 진한 이야기가 듣고 싶다면 이곳을 추천하고 싶은데요. 얼핏 평범해 보이는 이 작은 농촌 마을에서 뜻밖의 감각적인 예술 작품들을 만날 수 있기 때문이지요. 젊은 예술가들이 모여들어 예술촌이 된 이곳. 그저 평범하던 이 마을에 본격적인 변화의 불씨를 지핀 건 한 청년이었습니다.
대룡마을이 원래 천구백구십구 년도를 기점으로 해서 여기 예술마을로 이제 차츰차츰 형성이 되어 갔었거든요. 거기서 이제 여기 젊은 예술가들이 막 활기차게 작업하는 모습을 보고 그 광경이 너무 좋아서 저희 꿈이 있었던 곳이었기 때문에 다시 이곳을 찾아오게 됐습니다.
이제는 마을이 하나의 커다란 전시장이 되어 눈길 닿는 곳곳에서 독창적인 예술품을 만날 수 있는데요. 작품만큼 깊은 울림을 주는 건 이 작은 농촌 마을을 지키며 생기를 불어넣고 있는 젊은 청년들의 작은 바람입니다.
예술가들이 더 많이 찾아와 주시고 그 예술가들이 여기서 어, 열정을 가지고 작업하는 모습을 관광객들이 만약에 느끼고 가신다면은 그 집에 가셔가지고도 그 열정이 또, 어, 또 생활의 에너지가 될 수 있기를.
예술 그 이상의 가치를 전하는 대룡마을을 뒤로하고 이어가는 여행길. 멸치잡이가 한창인 이곳은 대변항입니다.
지금 해안 둘레길을 오다 보니까 대변항까지 오게 됐네요.
네, 그 멸치로 유명한 곳이 바로 이 대변항입니다.
아, 그래요.
네, 이곳이 우리나라 멸치의 약 육십 퍼센트 정도 생산량을 차지하고 있을 정도로 최대 어, 멸치 산지로 유명한 곳이거든요.
음. 어. 네. 음, 그래서 그런지 지금 저희가 오는 길 내내 액젓과 멸치를 가지고 활용할 수 있는 상품들이 쭉 있는데 어머님도 많이 찾으러 오시고 지금 보니까 멸치 작업을 지금 하고 계시나 봐요.
네. 네.
한번 가서 봐볼까요? 네.
봄이면 멸치 축제가 열릴 정도로 이 계절 대변 앞바다의 주인공은 단연 멸치인데요. 일 년 정도 자라 큼지막한 기장멸치는 회로 먹을 수 있을 정도의 신선함과 맛을 자랑한답니다. 뿐만 아니라 이렇게 천일염으로 간해 숙성시키면 일 년 내내 즐길 수 있는 멸치 액젓이 되지요.
보통 이렇게 그 염장해서 나오는 게 액젓인가요? 멸치 액젓?
예, 그렇지, 액젓.
멸치 액젓은 어디다 넣어서 먹어야 제일 맛있어요?
이제 미역국에도 넣고, 아, 주로 미역국에도 넣고, 김치 담을 때도 넣고, 나물 무친 데도 좋습니다.
미역국. 네.
아, 요즘엔 다용도로 다 씁니다.
아, 그래요? 어.
봄, 가을이 제철인 멸치. 그럼에도 봄 멸치를 최고로 치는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이게 지금 담으면 김장철 되면 완전히 곰사가요. 알이 많이 들어서 살이 무르거든요. 그러면 요 알하고 요 새우주머니라는 거거든요. 요게 요게 꽉 들었을 때는 멸치가 굉장히 맛이 좋아요. 살도 무르고 국물로 빨리 변해요. 액으로. 액으로 변해야만이 김장철에 그 액 가지고 김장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봄철 부지런히 염장해둔 멸치는 김장철 제 빛을 발하는 액젓이 된답니다.
원래 기장 멸치는 멸치 잡이 방식이 대변항에서 하는 방식은 유자망이라고 해서 멸치 국물을 물에 쭉 흘려갖고 멸치가 그물에 꽂히게 하는 방법이 유자망 방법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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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법이죠?
멸치가 머리가 거의 떨어진 게 많은 겁니다.
어.
그래서 썰개나 내장이 빠지거든요. 그러면 젓갈이 쓴맛이 안 나고 좋은 겁니다. 그래서 대변 멸치를 그만큼 알아주는 겁니다.
올해는 특히 풍년이라는 대변항 멸치, 여행길의 독특한 별미로 즐겨보아도 좋겠지요.